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GUC 제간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몇 년 전에도 제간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중 가슴 부품은 복제를 위해 마스터 부품을 제작해 둔 것이 있습니다. 먼저 그것을 좀 더 손봐주는 작업으로 시작합니다. 일부 프로포션의 변경을 위한 작업이 있고요. 대체로 마스터 아카이브 뉴건담에 나온 제간의 디테일을 추가해주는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콕핏 부분의 연장과 다듬기 등은 이미 과거에 해둔 것이라 자세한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콕핏은 내려갈수록 본체로부터 점점 넓어지는 형태로 수정하였습니다. 이미 다듬은 가슴 상판에 상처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마스킹 테이프로 보호해가면서 작업하였습니다. 콕핏 연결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패널 라인과 음각 모드를 통해 디테일을 올려줍니다.
프론트 스커트가 없는 제간의 특성상 골반 관절에 밋밋한 디테일이 노출됩니다. 옵션 부품과 프라판으로 그럴듯하게 꾸며보려고 합니다. 사이드 스커트가 연결되는 곳은 polycap이 노출됩니다. polycap을 가리는 방식도 좋지만 이번에는 프라판을 polycap 형태로 제작해서 연결해 주기로 했습니다.
재단하고 붙인 5mm 정육면체입니다. 좀 더 직각으로 다듬기 위해서 웨이브제 직각 사포형 공구를 사용하였습니다. 중심을 잘 맞춰서 앞뒤로 타공을 합니다. 간단하지만 신경 써서 하지 않으면 빈번하게 중심에서 어긋납니다. 이런 도구는 그런 실수를 줄여줍니다. 3mm 플라봉이 안 보여서 러너를 조금 가공해서 쓰기로 합니다. 형태가 완성되었으니 polycap에는 넣을 수 없는 디테일을 만들어줍니다. 양 사이드를 다르게 만들어 어울리는 것을 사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헤드 발칸에 총구가 없어서 만들었습니다. 그 외 몇몇 몰드 추가. 기라도가 때 만들었던 정사각 몰드도 적용해 봅니다.
허벅지는 앞 부품에만 좌우 앞쪽에 0.5mm 프라판으로 볼륨을 올려주었습니다. 종아리 장갑은 아래로 3mm 잘라내었습니다. 톱질하는 영상을 빼먹었네요.
저는 패널 라이너를 이용하는 것이 익숙해져서 조각도처럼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따로 조각도를 이용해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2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